여자 200m 결승. 마치 다단식 로켓처럼 조이너가 달려나간다. 커브 달리기. 조이너는 커브런너라 불릴 만큼 뛰어난 선수다. 무서운 속도를 낳는 조이너의 웃음. 달리는 패션 모델. 나부끼는 긴 머리. 서울올림픽 예선 본선 전 레이스에 소비한 시간은 모두 4분에 불과했지만 한 경기에 나가기 위해 화장하는 시간은 16분씩 걸렸다.
미국의 그리피스 조이너 선수가 21초 33으로 비공인 세계 신기록을 수립했습니다.
Another fantastic world record for Florence.
로스앤젤레스 올림픽 세단 뛰기 금메달리스트인 남편 엘버트 조이너.